네, 오늘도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베들레헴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참 반가운, 참 반가운 신도여, 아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우리 목소리 높여 저 천사여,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화란 천지를 울리게 해. 주 하나님에게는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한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올려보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할렐루야. 하나님께 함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하니. 찬양하세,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하니. 찬양하세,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찬양하세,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저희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예배가 오직 주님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주님의 뜻에 합하지 못했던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친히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되새깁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삶의 모든 자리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귀하고 사랑스러운 어린 생명들이 주님의 언약 안에 맡깁니다. 주님을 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부모님들에게도 믿음과 지혜를 더하셔서 삶 속에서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듬뿍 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코넬 공동체가 함께 축하하고 기도하며 사랑으로 항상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기를 마치고 귀가하거나 이동 중인 청년들이 연말을 맞아 청년들과 연말을 맞아 여행 중인 성도들의 오가는 길들을 주님께 지켜주시고 연말 연시에 이타카와 코닝 지역에 남아있는 가정들도 평안하고 따뜻한 휴식의 시간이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 봄에 있을 과테말라 단기 선교와 몽골 선교의 준비 과정에서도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열심히 전하고 나누는 우리 코넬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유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일학교와 유스그룹을 섬기시는 교사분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예배를 위해 여러 모양으로 섬기시는 모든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쁨의 섬김이 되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하응표 목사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한 주간도 믿음 안에 승리하도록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교회 소식입니다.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Trinity Lutheran Church에서 오후 1시 45분에 드리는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예배를 준비해 주신 분들은 1시에 예배당으로 들어와 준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주일 헌금에 대한 안내입니다. 네, 온라인 헌금, 교회 웹사이트, 교회 소식을 사용하길 바라고 슬라이드에 있는 QR코드도 많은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주일 예배 시에 영어로 번역된 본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문의는 배원열 집사님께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공동의회를 통해 피택 장로 후보 3분과 안수집사 후보 4분이 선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성탄 감사 주일로 드립니다. 예배 시간 중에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친교는 한글학교에서 섬겨주실 예정입니다. 친교 후 선물을 나누는 또한 친교의 시간이 있습니다. 네, 송구영신 예배는 12월 31일 수요일 예배는 저녁 9시에 예배당에서 드려질 예정입니다. 예배 후 안수 기도를 원하는 자녀들과 성도들은 미리 12월 30일까지 담임 목사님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및 모집 광고입니다. NIBC에 대한 안내입니다. 이제 등록 마감이 거의 끝나가고 있으니 얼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성경 공부 안내입니다. Q&A, 빅픽처 성경 공부반, 유아세례자반 등등 다양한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담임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새벽 기도회는 12월 22일부터 1월 16일까지는 각자 머무는 장소에서 묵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 과테말라 단기 선교 마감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개인 상담과 심방을 원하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 주일 중보기도팀 준모임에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주일 아침 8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고 문의는 이삭 A 집사님께 부탁드립니다. 네, 호산나 찬양대 안내입니다. 대원 및 악기 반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유청미 집사님께 부탁드리고 학기 중 특송을 원하는 개인이나 그룹이 있다면 송미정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주석 윤소라 성도님 가정을 사랑목장에 편성합니다. 네, 오늘 혹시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이 있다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 최지혁이고 방학 맞아서 교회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가져가세요. 네, 또 안 계신가요? 네.
예, 우리 오늘 우리 형제님은 우리 그러니까 임지혜 집 아니죠. 안성훈 장로님 여동생이 아들 두 명이 오늘 왔는데요. 그래서 형제가 이제 대학 들어와서 방문해 주신 것 같고 감사하고요. 옆에 또 재훈이가 이제 학기를 마치고 또 이렇게 왔네요. 반겨주시고 또 우리 혹시 제가 소개하신 안 한 분 없으시죠? 예, 여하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운 방문자를 보내주시고 또 귀한 아들이 또 이곳에 또 머무는 동안에 주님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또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돌아가서 대학을 들어갈 때 또 아버지 하나님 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공부하는 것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모든 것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충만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